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이사야 63장 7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사야 63장 전체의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문 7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이사야 63장은 1절부터 6절까지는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의 원수들을 섬멸하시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7절부터는 화자가 이스라엘 백성과 내가 라고 말하는 선지자로 바뀌어서 하나님을 향해 올려드리는 찬송과 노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7절 말씀 이 같은 배경을 가지면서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이 부분을 조금 더 쉽게 번역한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변함없는 사랑을 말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여 주신 일로 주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어떤 뜻입니까? 지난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따라 우리에게 해주신 그 일들을 따라 주님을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다음 구절입니다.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이 부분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베푸신 은혜, 그의 긍휼과 그의 풍성한 자비를 따라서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크신 은총을 내가 전하렵니다. 이 부분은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에 감사하면서 그 사랑 내게로만 머물러 있지 않게 전하겠다는 거죠. 노래하겠다는 거죠. 삶을 통해 증거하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해를 돌아봅니다. 때마다 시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위해 해주신 수많은 일들로 오늘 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은 그 사랑에 감사하는 추수감사 주일로도 지킵니다.
오늘 7절 기자의 마지막 고백처럼 그 은혜와 사랑이 내게로만 머무르지 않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나의 삶을 통해 오늘 하루를 통해 그분을 전하는 삶, 그분을 증거하는 삶 살기를 소원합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우리 자리에서 감사하며 이 감사를 또 다른 이에게 전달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 하나님의 모든 일들 다 감사입니다. 내게만 머무르지 않도록 이 사랑과 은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하는, 전도하는 삶, 복음 증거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